유이뿅. 야, 진짜로 부탁이 있는데 같이 타주세요. 놔주세요. 알았어. 혼자서 다 할게. 나쁜 사람들. 근처에서 사람 구하라고? 사람이 없는데. 아! 그분 있다. 같이 타주세요. 저 이거 가기 위해서 일본에서 왔거든요.
유튜버시죠?
네.
네, 타드릴게요.
아!
락커키 가져가시면 돼요.
이거 헤드폰도 두고 갈게. 여러분들도 두고 갈게요. 난다. 죽었다. 미쳤다. 쇼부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올해와 가이도꼬리 제딸 가자! 가자!
하는 거 맞아요? 안 하는 거 같은데, 그거.
편하다. 정말 행복해요, 지금.
난 되게 힘든데. 진짜 너무 힘들다.
오, 하늘 봐봐요. 오늘 하늘보다 내 얼굴이 더 이쁘네.
맙소사. 앞만 봐도 하늘이 이쁜 것 같은데.
실수하시네요. 연! 자! 오빠도 같이 세! 연! 차를 말해주세요. 저는 영 말할 테니까. 영!
차.
영!
차.
목소리 크게 연!
차.
연!
차.
지친 거 보소? 극한직업. 이거 되게 힘들구나. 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힘들어.
몇 번 했다고 지금 힘든데.
알았어요. 저 이래봐도 가라테 검은 띠거든요.
이제부터 쉬면 되는 거예요?
네, 제가 할게요.
자, 0, 차. 자, 반대쪽, 왼쪽, 왼쪽. 자, 0, 차. 빨리, 빨리 쉴 틈이 어딨어, 지금. 아이고, 잘한다. 0, 차.
정말 대만족. 큰일 났다. 맛있겠어. 움직이지 않아. 핸드폰 떨어뜨려가지고 맛있겠어요. 내 마음이 너무 아파요. 지도해주세요.
나한테 치료해달라고 도망가요.
나의 친구들 다 날라갔어요. 나 연락 못해요. 생전 연락도 안 하면서 뭐 친구 다녀오냐 라고 하는데 너가 나를 뭐를 알아? 뭔지 모르겠니? 네가 뭔지? 그만해라 진짜로. 자, 닭갈비 먹으러 가자 여러분들. 고기 아니라고? 왔던 길로 가라고? 아! 누구예요?
내가 도와줄 게 못나 그냥 와버려.
아니요.
편이라도 도와주든가 아니면 뭐 닭갈비 사주고 나는 가도 되니까.
괜찮아요. 네네네. 말해야겠다. 저기요!
태워달라고 할걸. 거기 있으래? 알았어. 아, 죄송해요. 너무 죄송해. 아, 오셨다. 그 닭갈비 맛있는데 혹시 아세요?
춘천의 닭갈비가 다 거기서 거긴데.
거기서 국인데 그 중에서도 반장이 오지게 나오구나. 가격이 싸구나.
시간이 얼마나 있어요?
저 50분밖에 없어요. 계산은 하지 마세요. 마음, 스미스미마.
아니, 빨리 가.
진짜로, 진짜로 괜찮습니다.
빨리 가. 방송해, 방송.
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I'm happy. 익히는데 얼마나 걸려요?
한 20분 정도.
20분 걸려요?
바빠요?
어디나.
바빠? 빨리 구해.
네네. 하이패스급으로. 차가 6시 50분이거든요.
6시 50분?
네.
그러면 내가 여기다 빨리
네. 진짜 어떡해.
그러다 시간 다 가겠네. 자, 이렇게 해서 천천히 먹으래. 그분이 표 끊어가지고 오신다고.
응?
7시 38분?
아니, 이거는 너무 그러는데? 모수가 취소가 못돼요. 전화가 안 돼요. 이 사람들아. 전화가 안 된다고.
빨리 먹어. 시간 다 돼간다.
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간이 없대.
고맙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예, 고마워요, 사장님.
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고마워요.
기다려야지.
이제 3분 뒤네요.
다 돼가죠, 이제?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봐.
신세 많이 좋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잘 가요.
감사합니다.
예, 예.
고맙습니다. 춘천! 춘천 났다. 춘천! 이거 맞나요?
한 30분 늦을 것 같아요.
40분 늦어요?
길이 많이 밀려요, 지금.
아.
끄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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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, 구독해줘, 구독, 구독 해줘.